하나님 말씀 우리 같이 찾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까지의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1.1획도 결코 없어지지 아니하고 다 이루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 계명 중에 지극히 작은 것 하나라도 버리고 또 그같이 사람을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지극히 작다 일컬음을 받을 것이요, 누구든지 이를 행하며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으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마태복음 5장 17절에서 20절 말씀을 중심으로 예수님이 오신 이유, 그런 제목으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첫 설교를 통하여서 복이 어떤 것인지 말씀하셨고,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소금이다 말씀하시고 나서 예수님 오신 이유를 밝힙니다. 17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것 때문에 왔다고 생각하지 마라. 저것 때문에 왔다. 무슨 말이냐면 내가 온 이유는 이거다, 그 말이죠. 그래서 성경에 여러 곳에 예수님 오신 이유를 설명을 합니다. 예수님께서 오신 목적을 기록한 성경들을 먼저 한번 보면은 예수님께서는 아버지께서 보내서 오셨다. 먼저 그렇게 오신 목적이 아버지의 보냄을 받았다. 요한복음 8장 42절에 보면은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나와서 왔음이라. 나는 스스로 온 것이 아니요. 한번 따라 하십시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이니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요, 아버지께서 네가 가라. 가서 이런 이런 일을 해라. 그래서 아버지께서 보내서 오셨어요. 예수님께서 강조하신 내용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요한복음을 통해서 보면 가장 많이 강조한 게 아버지께서 보내서 왔다는 거예요. 아버지께서 왜 보내셨느냐? 두 번째로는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오셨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보내서 오신 예수님께서 오셔서 하시는 일이 뭐냐면은 요한복음 6장 38절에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예수님 지금 내가 온 것은 그 말이잖아요. 내 뜻을 행하려고 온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라. 아버지의 뜻. 보내신 이는 아버지신데 요한복음 6장 40절에는 내 아버지의 뜻은 아들을 보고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는 이것이니 마지막 날에 내가 이를 다시 살리겠다. 예수님 오신 목적이 아버지께서 가라. 그래서 아버지의 뜻을 행하러 왔는데 아버지께서 원하신 뜻은 뭐냐면은 살려라. 저 죽어가는 사람들 살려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이유는요, 우리 살리려고 오신 거예요. 그게 아버지 뜻이. 그리고 또 예수님 오신 이유를 성경에 말씀하시는 것은 맨 같은 내용입니다마는 세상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
요한복음 12장 47절에 보면은 사람이 내 말을 듣고 지키지 아니할지라도 내가 그를 심판하지 아니하노라. 내가 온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함이 아니요 세상을 구원하려 함이로라. 요한복음 3장 17절에도 이제는 하나님 입장에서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을 구원받게 하려고 보내셨다. 그래서 예수님 이 땅에 오신 것이에요. 심판하러도 예수님은 오셔요. 그건 재림 때 오십니다. 재림 때 여호와께서 땅 위에 서셔서 온 세상을 선악간에 심판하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예루살렘 동편 감람산에 서실 때에 거룩한 자들이 함께 오는 그 거룩한 무리 속에 예수님께서 그 지도자로 오시는 거예요. 또 예수님 세상에 오신 것을 성경 다른 데서는 어떻게 말하느냐 하면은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9장 10절에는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으러 왔다. 누가복음 5장 32절에는 내가 의인을 부르러 오지 않았다. 죄인을 부르러 왔다. 예수님은 나 이만하면 됐겠지 하는 의인이 아니에요. 부르러 오신 대상이 나는 왜 이렇게 아무리 믿어도 나는 믿음이 없고 나는 아무리 해도 잘 안 될까? 나는 왜 이렇게 죄가 많을까? 죄 때문에 하나님 앞에 애통하는 그들을 불러서 괜찮다. 하나님 하신 것을 믿어라. 그러려고 오신 거예요. 또 다른 곳에서는 예수님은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주려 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0장 28절에 보면 인자가 온 것은 섬김 받으려고 온 거 아니다. 도리어 섬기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고 왔다. 내가 온 것은 너희들이 죽어야 될 죄 때문에 내 목숨 너희 죽음 대신 주려고 왔다.
그래서 예수님 십자가 지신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가룟 유다의 배반 때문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유대인들의 증오 때문인 것 같고, 어떻게 보면 빌라도의 실수 같지만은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뜻 안에서 예수님의 생명을 주는 대속물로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29절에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또 예수님 말씀하신 오신 목적 중에 하나는요, 자기 백성의 생명을 풍성하게 하려고. 우리 예수 믿는데도 내가 정말 믿음이 있는지, 어떤 때는 하나님 앞에 은혜를 받아가지고 믿는 것이 감사하다고, 어떤 때는 또 이게 믿는지 마는지 하나님 계신지 안 계신지 막 꺼져가는 등불처럼 내 신앙이 흔들릴 때 있잖아요. 그런 믿음의 사람들, 그런 성도들에게 예수님 오신 이유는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속죄, 대속으로 인해서 우리의 마음에 염려 없는 생명력이 풍성하게 하려. 또 일곱 번째는 마귀의 일을 멸하려 오셨다. 요한일서 3장 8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오늘 제일 중요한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핵심은 뭐냐면은 여덟 번째, 율법과 선지자 완전하게 하러 왔다. 오늘 본문 마태복음 5장 17절에 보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오늘 우리가 중심으로 살펴볼 그 핵심은 예수님 왜 오셨느냐? 율법과 선지자를 완전케 하라고 오셨다. 이 완전케 하는 게 뭐냐 하는 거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하는 이 완전하게를 예수님 말씀하신 그 본 의미를 찾아보려고 찾아보니까 채운다는 말이에요.
플레로라는 이 헬라어인데 플레로 이 말은 가득 차게 한다. 문자적으로 보면은 고기 잡으면서 그물을 내렸을 때 그물을 꽉 채운다. 웅덩이 같은 게 파졌을 때 웅덩이를 평평하게 고르기 위해서 웅덩이에 흙을 채워서 평평하게 한다. 이런 말이에요. 여기 의미는 채운다는 거예요. 로마서 3장 20절을 통해서 보면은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율법으로는 완전할 수 없는데 완전치 못한 부분을 예수님께 채우러 오신 거예요. 율법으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으니까 예수님 목숨을 대속물로 주고 그 피를 주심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얻을 수 없는 걸 채워버린 거예요. 예수님 오셔서 율법 내버리고 복음 택한 게 아니고 부족한 율법이 예수님 대속으로 채우고 나니까 그게 복음이 된 거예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1장 10절에 이제는 우리 구주 그리스도 예수의 나타나심으로 말미암아 나타났으니 그는 사망을 패하시고, 율법으로 말미암은 사망이죠. 복음으로서 생명과 썩지 아니할 것을 드러내신지라. 이렇게 불완전하던 율법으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던 것을 예수님의 채우심으로 이제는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도록 완전하게 하시는 거예요. 그게 복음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어떤 계획을 하셨느냐 하면은 율법을 주시면서도 벌써 모세를 통하여 율법 주시면서 다른 선지자 보낼 걸 벌써 모세에게 말씀하시죠. 모세와 같은 다른 선지자 하나를 보낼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시면서 계획은 뭐냐면 이 율법 지켜라. 그러나 때가 되면 내가 다른 선지자 보내면 그 말 들어라. 왜? 그를 통해서 완전치 못한 율법을 다른 선지자 보내서 채우게 할 거다. 그걸 지금 오늘 예수님 말씀하신 거예요. 내가 온 것은 선지자나 율법을 폐하러 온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러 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다른 선지자 보낼 계획을 하시면서 신명기 18장 15절에 네 형제 중에 너를 위하여 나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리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을지니라. 18절 19절에 그 말을 안 들으면 벌 받는다. 우리가 흔히 말하죠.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왔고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왔다 그러죠. 율법을 모세를 통하여 주시면서 나중에 보낼 은혜와 진리 예수 그 선지자 보낼 땐 그 말 들어라. 그래서 예수님 보내서 지금 채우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보냄을 받은 다른 선지자 예수님께서 오셔서 오늘 우리 본문에서 하신 말씀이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오신 게 아니고 완전하게 하러 오셨다. 모자라는 것을 예수님이 채우러 오셨다. 예수님 왜 오셨느냐? 이 말이 왜 오셨느냐? 율법으로 온전치 아니한 구원, 그거를 내가 이제 채우겠다. 뭘로? 예수님의 목숨을 가지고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면서 율법으로 구원받고 의롭다함을 받을 수 없는 그것을 예수님 몸으로 채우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완전케 된 그 계명의 가르침이 뭐냐? 완전케 된 복음의 가르침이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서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율법으로는 의롭다 할 육체가 없는 거 맞지만은 내가 너희들의 죄를 위해서 대신 죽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더 이상 죄 때문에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 죄를 통하여 멸망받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시려고 예수님 보내셨고 예수님이 대속 제물이 되셨고 그걸로 말미암아 이제는 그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을 믿는 우리의 죄는 더 이상 우리를 괴롭힐 수도 없고 사망으로 우리를 데려갈 수도 없다 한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해라. 그게 완전케 된 율법이 외치는 말씀이에요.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하나님의 계명 중 지극히 작은 거 하나라도 버리고 가르치면 하나님 앞에서 지극히 작다고 일컬음 받을 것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모든 계명을 행하면서 그대로 가르치는 자는 천국에서 크다 일컬음을 받는다. 성경 전체를 가지고 부족한 부분을 예수님을 통하여 채워가면서 이루어 가신 하나님의 채워진 진리를 받을 때에 더 이상 죄 때문에 고민하고 쫓겨다니지 않을 수 있는 거예요. 율법으로는 구원받을 수 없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내가 죽어야 될 죄 때문에 예수님 대신 죽여주셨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을 때 우리는요, 더 이상 죄에서 고민할 필요가 없는 거예요. 이렇게 예수님은 아버지의 뜻을 위하여 율법을 완전하게 하려고 그렇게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구주로 믿고 구원받은 백성 될 수 있기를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